전진! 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
상대 탈론 정글인데 여기 Q skill 던지면서 상대 시작 위치 찾아낼게요. 탈론이 초반에 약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러면 아래쪽 스타트고, 이렇게 되면 세트 상대로 선push를 잡은 다음에 세트가 설령 살이더라도 상대 정글로 들어가면서 어, 초반 강점 활용할 수 있거든요.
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편이다.
세트가 보이면 여기 스킬을 소모하거나 평타를 칠 때 Q skill, 그리고 다시 근접 미니언. 어, 토템을 찍었네요. 세트는 초반에 스킬 쿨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 푸시 주도권이 반드시 저에게 넘어오게 되고요.
날 감싸주는 건 오직 죽음뿐.
그러면서 이렇게 일 레벨 W나 E 스킬을 배우면 상대 체력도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먼저 이 레벨을 찍고 선이렙 들죠. 근데 상대방이 스탠스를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이거 W cool 안 돌거든요. 그래서 이거 플래시를 쓰더라도 어, 네.
신이라는 존재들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하다.
플을 쓰면 살았겠고 W 쿨도 돌았지만 어쨌든 네, 탈리아가 아, 아래쪽 들어가준 거 정말 좋네요. 그리고 탈론은 어, 저희 아래쪽 정글로, 네, 블루쪽 정글로 들어가서 교환을 내려는데 아군한테 좀 방해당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되면 상황 봐서는 여기 top dive를 한 번 더 칠 수 있으면 좋긴 한데, 아, 어떨까요?
저 하늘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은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이게 먹으면서 삼 레벨이 찍혀가지고 살짝 애매할 것 같아요. 지금 네, 탈리아 저거 누구하고 도둑거미 먹는데도 한참 걸리고요. 그리고 지금도 사실 공격적으로 나가도 괜찮은데, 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이거 미드가 타워를 두드릴 수도 있고, 예, 이렇게 뒤를 잡힐 수도 있을 것 같죠. 이러면 앞에 쪼여주면
손에 잡히지 않는 마음이란 참 명령.
네, 이거 W 받으면서 될 것 같고요. 이러면 위로 자연스럽게 올리면서 top라인 밀려오는 라인 받아먹고 유충 가는 길에 정리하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탈론이 위쪽 jungling 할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반드시 아래쪽에 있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군한테 한번 찍어주고,
우리가 극복한 시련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다.
자, 이 타이밍에도 원래 시야 활동 지금 정글, 정글 리스폰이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와드 하나 박아주면서 세게 나가도 괜찮지만 지금은 일 코어가 뜨기 때문에 집을 잡아주고요.
동정, 자비도 없.
원래 딜탱 판테온을 할 때 월식이 약간 아쉬운 아이템이지만 이렇게 일찍 바로 뜰 수 있으면 그러면 그 타이밍에 굴러가는 스노우볼이 워낙에 커서 올렸을 때 꽤 괜찮은 편이죠. 여기는 이제 세트 한번 세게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레벨도 똑같아 보이지만 곧 구 레벨이고 무엇보다 월식이 나와 있고 점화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살짝 살짝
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보다가 이제 구 레벨 되는 타이밍에 나가면 베스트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가주고 아, 플래시 오케이. 어, 세트 때리면 뭐 그냥 받아볼만 하죠.
뒤에
월식도 있으니까. 탈론 올 여지가 없고요. 이 스킬로 막아주고 어... 아, 뭐 쫓아가기가 좀 애매하다. 탈론이 또 칼부 쪽에서 모습이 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긴 한번 숙여주고 철거나 하나 뜯어줄게요. 그리고 궁극기로 라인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탈론이 달려오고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곧 나오는 일출 스케줄에도 맞춰야 되고요. 그래서 top push 잡아놨고 타이밍에 미드 푸시도 잡아뒀기 때문에 일출 한번 세게 가져가면서 또 없나?
한계는 항상 존재한다.
아, 있고요. 이렇게 되면 탈론은 근데 bottom에 보였네요.
내가 멈추지 않을
이거는 오브젝트를 포기하고 오브젝트랑 위쪽 정글 주도권 전부 포기하고 bottom에 간 것이기 때문에 bottom이 죽더라도 크게 리스크가 없는 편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하늘에
그러니까 한번 숙여주고요. 다만 너무 과하게 숙일 필요는 없는 게 이미 용이 나와 있고 탈리아가 거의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top이 리스크 받아줘도 꽤 괜찮아요. 이제 탈론이 top이 아니라 미드에 가는 게 팀 입장에서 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예, 꼭 몸이 가지 않더라도 top을 쳐다보고 있는 게 훨씬 낫죠, 팀 입장에서.
전쟁에선 모두 죽음 앞에 평등한
자, 이거는 탈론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점화를 붙이고 숙이려고 했는데 안 왔나요? 어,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안 왔네요.
신의 도끼를 맛본 자라면 그 돌을 욕하지 않곤 못 베길 거다.
그래도 용은 가져가고 다음 나오는 전령까지 다시 top 주도권 유지해주고 있으면 되겠죠. 또 세트다 보니까 스킬을 조금 빼주고 해주면 좋긴 한데 아고 일단 뼈방패의 딜이 막혔고요.
전진, 또 전진하리라.
그리고 철거 빵 터지고 이런 가져갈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돌려서 확실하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top 라인을 보시면 지금 바로 세트, 판테온이 저기 갈 필요가 없죠.
변명 따위 먼지 속으로 날려버리리.
괜히 탈론한테 노려지기만 쉬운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노려질 위치에 가는 게 아니라 역으로 상대방을 노릴 수 있는 이런 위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스킬이 빠졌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나르키스도 잘 호응을 해줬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를 잡고 신드라 가져가고 여기 세트가 왔는데 이러면 top 라인 스케줄 관리가 편하죠.
난 땅을 밟고 서 있는 자.
이렇게 전령이 나오기 전까지. 그러면서 자, 탈론이 아래쪽에 배치가 되었기 때문에, 아, 탈론이 아니라 알리스타였네요. 어, 전령을 이제 가져가면 되는데 어, 위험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피를 조금 녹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킬로 막고 전령을 가져가고 그래서 월식 한 번만 더.
산봉우리를 볼 때마다 떨어지는 나 자신만 보이고, 그래서 난 오르고 또 오르는 것이다.
그래서 저는 top 라인에 지금 무조건 가야 되기 때문에 전령 그 타이밍에 탈리아가 챙겨주면 좋겠다. 그렇더라도 저는 이거 top 라인 무조건 가야 돼요. 여기는 제가 아예 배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이제 일 마친 상대 bottom도 올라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아군이 이때는 잘 숙여줄 수밖에 없고요.
학살 중입니다.
숙여주길 바랄 수밖에 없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만 킬이 날아갔어.
타곤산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드라가 왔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top에 간다라는 판단을 했던 때에도 어, 그리고 top에 가는 게 웬만하면 맞았던 이런 상황에도 교전 상황을 보면서 내가 저기 갔으면 여기서 top 라인을 먹는 것보다 결과가 더 좋았을까?
피할 수 없다. 싸워라!
한 이 킬 정도 상대로 딸 수 있었을까? 하고 판단해보는 거 되게 좋고요. 그리고 자, 신드라가 왔는데 이거는 일단 텔이 박혀서 간 거 같기는 한데 그래도 어떻게든 한번 살아볼게요. 이거 살 때 리턴이 너무 커서 그래서 알리스타 W 타이밍에 이렇게 되면 어쨌든 방금 전에 저기에서 철거를 한번 터뜨렸기 때문에 라인 한 번 더 넣고 철거 터뜨리면 이 차 타워가 깨지고 이 타이밍에 이 차 타워가 깨지면 이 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창은 의지로 불타오른다.
타이밍이 앞당겨지면서 크게 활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은 top에 아마 인원이 무조건 배치가 될 거고 그동안에 용 쪽으로 몸을 먼저 집어넣는 거죠. 여기는 교전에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서 내려갈 수 있으면 걸어서 내려가는 거 좋고요. 서로 먼저 밀더라도 궁으로 합류 먼저 할 수 있죠. 저런 위치에. 네, 용 먹고 상황 종료된 것 같고 여러분 top 다시 찍어주는 걸로. 그 김에 시야도 하나 잡아주고요. 상대방 top 위치 확인됐고 이러면 프리하게 푸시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시야 활동 한번. 이거는 이제 레드 쪽에 박아주는 게 제일
저 하늘이 꼼짝하지 않아도 우리의 세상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가치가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야 활동 와드 확인됐고요. 그리고 세트가 이제 부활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럴 때 네, 라인전 이겨둔 게 여기서 의미를 가지게 되죠.
한계란 다시 도전하기 위한 목표일 뿐이다.
원래라면 사이드를 이기기 힘들 라이너지만 마주쳤을 때 저 혼자 먼저 싸우면서요.
보내고 이러면 체력을 눌러놓고 레드 있기 때문에 자, 강가 쪽 따라서 미드 푸시 잠깐 봐줄 생각할게요. 지금 보시면 맵이 어둡기 때문에 어, 미드 푸시 지금 밀리고 있는 모습이죠.
죽음마저 실패가 아니다.
이러면 사이드 라이너가 조심해줘야 돼요. 빨리 이거 밀고 미드 다시 봐주러 갈게요.
필요 없겠.
자, 제리 bottom push 하게 되고 저런 거에 노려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서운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런 거 알리스타부터 노려도 괜찮거든요. 지금 상대 제리가 멀기 때문에. 자, 이거 아 그냥 궁극기를 어 여기는 조금 먼 것 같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돌아가고. 아, 그 사이에 이게 시드라한테 잘려버렸네요. 그래서 자, 일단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영원히 울릴 메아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거 실수했네요. 가져가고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면 이거 바론까지 될 것 같죠? 이런 다음에 이제 바로 딱 가면 어차피 상대방을 이렇게 찾아가지 않아도 예, 상대방이 바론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바론을 가면 되는데, 아, 자,
제압되었습니다.
이미 죽인 능력 눈을 구하다니.
자 그래도 세 명이어도 바론. 자, 이렇게 되면 여기는 이제 탈리아한테 맡길 수밖에 없고 저는 미드 푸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 제 진영을 못 따라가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상황이 정리된 것 같은데, 아, 그래도 이건 잡아줘야겠죠. 큐! 아, 까비. 이게 한 번 더 가능하거든요. 더블 받고 강화이 받고 어, 오케이.
느리맛 앞에서 내 인생은 더욱 숨가빠진다.
어, 다행이다. 이렇게 되면 바로 상황은 지난 쪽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좋고 미드 푸시를 잡으면 양 사이드, 특히 오리아나 쪽을 제가 도와줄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레드 진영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죠? 몰아내고 레드 두드리면서. 자, 근데 이렇게 하는 사이에 지금 브라움이 이쪽이라서 아펠이 조금 위험해 보이는데 어 일단은 잘 흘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 Q를
내 앞을 가로막은 산줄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늘 가파른 건 아니야.
그러면 다시 이제 이번에야말로 바론 쪽 잡으면서 상대를 불러내야겠죠?
산이 아닐 때도 있군.
이거 먹으라고 터쳐주고. 다음 아이템은
우리가 극복한 시련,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신드라는 어차피 제가 사이드에서 이길 수가 없고 세트 그리고 탈론과만 사이드에서 맞대게 되기 때문에 방어력이 붙은 죽음의 무도 가지고요.
세계를 만들어.
자, 죽음의 무도는 이 삼 코어 때 이렇게 정글 top이 레이딩 매치업에서는 정말 좋은 아이템이지만 체력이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사 코어, 오 코어부터 애매해져요. 그래서 사 코어, 오 코어는 이제 스테락 혹은 갈라진 하늘 이렇게 체력 개수가 붙은 아이템의 효율이 좋은데 중무에는 체력이 달려있지 않다 보니까 조금 이 퍼센트 계속해서 아쉬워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유는 중요하지 않아. 인간을 위해 싸워.
제리 풀 스펠 빠진 거 활용해줄 생각하고요. 그래서 자, 한타가 열리면 오히려 좋죠, 이거는. 그래서 일단 앞라인을 가져갔으니까 더 들어가지 말고 여기 좀 유지해주고 있는 걸로 가져가고, 자,
적을
제리 풀 스펠 빠져있죠? 그래서 가져가. 여기까지 상황 정리하고 이제 밀면 되는데, 어... 하고 근데 어, 미니언이 좀 애매한데 그래도 이건 밀만할 것 같아요. 브라움이 되면서 어, 이 스킬도 좀 씹어주고요, 데미지. 자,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더 이상 뭐 안 되죠.
저기 농장이 이거 빵을 굽는 냄새인가.
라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대포 미니언은 라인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먹혔는데
아, 돌아갈 수만 있다.
챙겨주고 탈론 여기 없고요. 그러면 다음 용쪽 준비하면 될 것 같은데 top 쪽은 저 bottom 쪽에서 아군이 활동하는 거랑 맞추기에는 너무 밀, 이렇게 멀기 때문에 이럴 때 아이고 신드라가 라인 관리를 하는데 저런 것도 라인 관리를 안 하면 bottom에서 싸움 나는 동안 쌍둥이 타워를 두드릴 수도 있고요.
패배할 때마다 난 산을 밟아. 수치심조차 날 따라오지 못하도록.
그리고 bottom 쪽 상황을 보는데 신드라가 아직 배치되기 전이고 타워 정도는 일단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리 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상황은 뭐 없는 것 같죠? 아, 탈론이 없어요. 탈론 가고 그 다음 대포 하나 살아있고 아, 까비.
더블 킬.
요거로 밀 각을 살짝 보고 싶은데 신드라 원딜이 너무 제대로 들어가서 이거는 자리 한번 빠져줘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나아가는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야.
아군 한번 봐주고 자, 상대방 출격하는 거 계속 봐주고 어, 피가봇 한번 가보는데 야, 공격력이 십칠밖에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그냥 스테락이 나왔을 것 같아요. 아무리 강인함이 중첩되더라도 지금 헤르메스를 가서 스테락을 조금 늦춘 건데 그걸 감안하고서도 자, 지금 아군이 미드 푸시를 먹은 상황, 주도권을 먹은 상황에 세트가 bottom에 나와 있으니까 저거 가져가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갈 필요 없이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어, 여기 봐주고
손에 잡히지 않는 별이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네요. 이거는 오리아나가 살았어요. 그러면서 세트도 가져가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리아나가 빈사 상태이기 때문에 집 갔다 오는 동안 미드 푸시는 제가 잡아주고 있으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오리아나가 판테온보다 자원 효율이 훨씬 좋기 때문에 어, 승률을 위해서 라인이 최대한 하고요.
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
대포는 피해야 되었는데 자, 오리아나가 집을 계속 안 가는데 꿀열매 먹고 돌아오는 것 같네요. 이렇게 되면 여기서 계속 다시 눈치 봐주는 걸로 charging Q 던지고 너무 가까이 가면 물렸을 때 대처가 힘들기 때문에 계속 창만 던져주는 식으로
내가 곧 군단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천상의 이 뺄 수 있으면 좋죠. 근데 제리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두드렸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마스터 부활했기 때문에 쌍둥이 끼고 뭐 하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죠.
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그 학살의 도가니일 뿐이야.
이렇게 나와요. 어, 오리아나 위치가 조금 불안하니까 점멸로 물릴 수 있는 위치거든요. 살짝 봐주는 식으로. 자, 세트 더블유. 이거 제리 딜각 막아야 돼요. 어, 자, 오리아나 간 것 같아. 이거는 아펠, 아펠, 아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 브라움이 오래 버티는 각이죠? 여기 한번 덮어주고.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아, 아깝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는 봐야 되는데 일단 제리가 궁이 안 끝났고요 아직. 또, 어, 신드라 가져간 것 같고, 제리는 이거는 자 부활 타이머를 보는데, 아, 이거는 끝난 것 같아요. 이제 탈리아가 제리 쫓고 아펠리오스는 그대로 어, 넥서스로 가면 게임 끝날 것 같죠. 아, 방금 타이밍도 이제 스테락이었으면 아마 살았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
승리!